한때는 신이 살았고, 한때는 별이 살았고, 또 한때는 왕이 살던 집들이 남아서 영원을 이야기하듯 잊혀지지 않을 역사를 만드는 쌍용건설. 완벽에 가까운 기술과 노하우로 세상이 꿈꾸던 주거 공간을 만듭니다. 인간의 삶을 가장 눈부시게. 쌍용 더플래티넘. 플래티넘은 세계 최고의 프로들이 만듭니다. 21세기 건축의 기적으로 불리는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 초대형 최고급 명품 리조트로 탄생한 아난티 코브앤 힐튼 부산 등을 성공적으로 완성한 쌍용건설의 프로들이 독보적 기술과 노하우를 주택에 적용시켜 쌍용 플래티넘을 만듭니다. 플래티넘은 가장 완벽한 주거 공간입니다. 국내 초대형 프로젝트, 최고급 아파트를 만들어 온 경험으로 플래티넘에 고도의 value engineering을 적용하여 플래티넘만의 독보적이고 차별화된 디자인 플랜을 가동시켜 완벽한 주거 공간을 완성합니다. 플래티넘은 최고의 자부심입니다. 플래티넘을 선택하는 순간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달라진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단순한 주거 공간으로서의 집이라는 개념에서 탈피해 매 순간 행복한 나날들이 시작되는 곳. 차별화된 설계와 디자인은 물론 행복한 시간까지도 고려한 완벽한 플래티넘은 최고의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쌍용 플래티넘은 그 누구의 삶보다 화려하게 빛나는 꿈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커다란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프리미엄 라이프의 완벽한 완성. 쌍용 더플래티넘.